긍정적인 마인드는 좋은 에너지를 일으켜서 세상을 이롭게도 하고 나를 행복하게도 하고 안 되는 장애를 뚫는 부적과 같아요. 창과 같고 활과 같아요. 근데 내가 긍정적인 마인드를 한순간이라도 있는 순간 법계는 뭐예요? 컴컴해져요. 잘 모르시죠? 내가 근심 걱정이 많을 때 하얀 비닐봉지에다가 연습을 해봐. 비닐봉지에다가 내가 걱정이 많을 때 하고 한숨을 불어넣어봐. 그렇게 이렇게 한번 봐봐요. 색깔이 어떤지. 시커매요. 시커매요. 내가 막 행복하고 긍정적일 때 봉지에 후 해봐. 뭐해? 왜 그러겠어요? 사람이 이 상념에서 나오는 삿된 에너지가 어떤 독보다 어떤 극약보다 나빠요. 왜? 우리가 이 허공에 같이 공기를 숨쉬어요. 여기는 살인자의 공기도 숨도 있고 행복한 사람 숨도 있고 기도하는 사람 숨도 있고 세상의 모든 천지 만물이 호흡하는 공기란 말이에요. 내가 능력이 있어가 뭐 좋은 공기만 따로 마실 수 있어요? 없죠? 없어요. 내가 오늘 살인자의 공기를 계속 마시면 내가 좀 이따 뭐예요? 못 참아서 살인자가 되는 거예요. 내가 미친 사람 공기를 계속 마시면 내가 어떻게 되겠어요? 미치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겠어, 내가? 이 공기를. 내가 뭐 필터가 있는 것도 아니고 이 몸이 가려서 못 마시는데 어떻게 마셔야 되겠어요? 이 마신 공기를 어떻게 내가 정화를 할 줄 알아야 되는 거예요. 뭘로? 긍정적인 마인드로. 긍정적인 마음으로 정화를 해야 돼요. 근데 보통 그렇지 않죠. 그런 상황이 되면 도망을 가려든지 아니면 회피를 하든지 아니면 뭐요? 상대를 핍박하려고 들어. 그죠? 그런 마음을 먹으면 안 돼요. 내가 남을 핍박할 마음이 있다는 거는 나도 지금은 유리한 자리에 있지만 나도 언젠가는 그런 세포를 가지고 있는 거죠. 내가 진짜 맑고 깨끗하고 저분들처럼 고매하면 남을 해할 생각하겠어요? 아니면 가슴 아파하겠어요? 가슴 아파하고 왜 자가 삿된 길을 가나? 왜 자가 지금 저렇게 고통받는 길을 가나? 왜 저 자가 지금 이렇게 어리석은 생각을 하나? 이렇게 하면 울겠죠. 밤낮으로. 그리고 잘되게 긍정적인 에너지를 계속 보내겠죠. 근데 내가 분별망상을 갖고 52를 갖고 온갖 번뇌망상을 갖는 것은 내가 아직 뭐예요?
그럴 확률을 갖고 있다는 거예요. 지금은 아니지만, 지금은 내가 하늘을 우러러 부끄러움 한 점 없다고 하지만 천만의 말씀이죠. 하늘을 우러러 부끄러움 한 점 없는 사람은 없어요. 왜? 내가 태어나서 지금부터 지금까지 단 한순간도 천지 만물의 도움을 안 받고 산 적이 없어요. 그런데 내가 어디 부끄럽지 않아요. 내가 뭘 했어요? 결국은 내 호구책 내 묵고 내 사는 거. 뭐 법적으로 부끄러움이 없다고 부끄러움이 없는 건가요? 그거 아니에요. 다른 나라 가면 이 법은 통하지도 않잖아. 그죠? 그래서 큰 생각을 할 줄 알아야 돼요. 그래서 뭐야? 긍정적인 마인드로 항상 생각을 하고 안 좋은 생각이 오더라도 그걸 긍정적으로 바꿔서 내보내는 연습을 해야 돼.